안녕하십니까. JTV 저녁 뉴스입니다. 익산시가 역학조사 과정에서 허위 진술을 한 대전 74번 확진자를 상대로 구상권 청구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익산시는 대전 74번 확진자가 지난달 15일 대전역 근처에서 방문 판매업과 관련해 익산의 60대 여성을 만났지만 이를 숨긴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익산의 60대 여성 확진자가 지난달 25일까지 110여 명을 접촉했고 익산시는 검사비와 방역 인건비 등으로 1억 6천여만 원을 집행했습니다. 익산시는 변호사 3명의 법률 자문단과 함께 감염병 예방관리 법률에 따라 형사처벌을 추진하는 것은 물론 민사소송으로 1억 6천만 원을 돌려받기 위해 구상권까지 청구하기로 했습니다. 전북대학교가 전국 국립대학 가운데 처음으로 코로나19 특별 장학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전북대는 평균 등록금의 10%인 최대 19만 6천 원을 2학기 등록금 고지서에서 감면하는 방식으로 장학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특별 장학금 지원은 학부생만을 대상으로 하며 미등록 휴학생은 복학할 때 장학금을 받게 됩니다. 전주와 군산, 완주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탄소 융복합 산업 규제 자유특구로 지정됐습니다. 일진복합소재와 탄소융합기술원 등 10개 기업과 6개 기관은 올해부터 2024년까지 탄소 섬유를 사용한 소형 선박과 수소 운송용기, 소방차의 소화수 탱크의 실증 사업을 진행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전라북도는 탄소소재법 개정과 탄소 국가산단 지정에 이어 규제자유특구까지 지정돼 탄소산업 생태계 구축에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가 전주공장에서 생산하는 수소 전기 트럭인 엑시언트 10대를 스위스에 처음으로 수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엑시언트는 34톤급으로 한 번 충전하면 400km를 달릴 수 있습니다. 현대차는 올해 말까지 40대를 더 수출하는 등 오는 2025년까지 단계적으로 모두 1,600대를 스위스에 수출할 계획입니다. 전북연구원 등 전라북도 출연기관 9곳이 일반 사무직원 21명을 동시에 채용합니다. 전라북도는 올해부터 채용의 전문성을 높이고 각 기관의 부담을 덜기 위해 원서 접수와 필기시험을 통합해 치르기로 했습니다. 전라북도는 오는 22일 통합 채용 공고를 내고 9월 26일에 통합 필기시험을 치른 뒤 각 기관별 면접을 거쳐 합격자를 발표할 계획입니다.
전북의 상당수 폐차장들이 소방 규정을 제대로 지키지 않다가 적발됐습니다. 전북소방본부가 지난달 23일부터 폐차장 44곳을 긴급 점검해 위험물 취급 기준을 어기고 보관하거나 소화기를 비치하지 않은 16곳에 대해 과태료를 부과하고 시정 조치 명령을 내렸습니다. 지난달 19일 전주의 한 폐차장에서는 원인을 알 수 없는 불이 나면서 폐자동차 150여 대가 탔습니다. 전주시가 오는 9월까지 경기전과 황강서원 등 문화재 두 곳을 추가로 보수합니다. 경기전의 경우 담장 200여 미터를 정비하고 황강서원은 흰개미로 부식 상태가 심한 기둥을 교체합니다. 앞서 지난 4월부터 전주시는 전동성당 외벽과 지붕, 오목대의 지붕과 서까래를 정비하고 있습니다. 전주지검은 지난 4월 술에 취한 여성 승객을 3시간가량 택시에 태운 채 성폭행하려 한 택시기사를 준강간 미수와 감금 혐의로 구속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여성 승객이 택시를 몰고 달아나면서 자신을 들이받았다고 허위 고소했다면서 무고 혐의도 적용해 재판에 넘겼습니다. 반면 여성 승객은 성폭행 등을 피하려다 택시를 몰고 충남 논산까지 갔다가 사고를 냈다면서 음주운전 등은 기소 유예하고 택시 절도 혐의는 무혐의 처분했습니다. 경찰은 처음에는 여성 승객이 만취 상태로 택시를 훔치고 사고까지 낸 것으로 봤다가 여성의 진정을 받고 택시기사를 성폭행 미수 혐의로 구속했습니다. 오늘 오전 11시 10분쯤 전주시 서신동의 한 도로에서 시외버스와 택시가 부딪혔습니다. 이 사고로 택시기사가 가벼운 부상을 입었습니다. 버스에는 운전자 등 4명이 타고 있었지만 크게 다치지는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시외버스가 택시와 부딪힌 뒤 인도로 올라서면서 가로수 한 그루가 넘어지기도 했습니다. 경찰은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무주에 21, 고창 심원 19, 전주 5.2mm의 비가 내렸습니다. 비는 밤까지 5에서 20mm 더 내리겠습니다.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된다는 소서인 내일도 구름이 많은 가운데 후텁지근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20도에서 22도, 낮 최고 기온은 전주 29도, 익산 28도로 오늘보다 3도가량 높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목요일부터는 다시 장맛비가 내리기 시작해 다음 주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